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다세대 빌라 강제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2022 타경 105884, 매각기일은 12월 12일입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360-2번지 덕영펠리체 제302호고요. 용도 다세대 빌라의 전용 7.71평, 대지권 5평 나오고요. 감정가 2억 7,100만원에 현재 64%까지 떨어졌습니다. 전용이 7.71평이기 때문에 당연히 투룸 구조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잠깐 내부 구조도 보시면 이렇게 방 두 개의 거실이 있는 이런 투룸 사이즈의 빌라입니다. 외부 외관하고 지도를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 해당 물건이 덕용펠리체라는 물건이고요. 화곡 대림아파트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지금 까치산역까지 도보로 가능하긴 하지만 인근의 마을버스를 주로 타고서 이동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해당 지역이 A구역이고요. B구역, C구역 이렇게 해서 요 A, B, C구역이 지금 모아타운으로 선정이 되어 있고요. 모아타운 선정 지역에 요즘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경매를 통해서 이제 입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지금 여기를 잠깐 설명드리면 인근에 가까운 월정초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월정 재래시장과 화곡 중앙시장이 이렇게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되게 큰 편이고요. 예, 생활하시는 데는 생활 인프라는 되게 좋은 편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oad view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덕용 펠리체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화곡 대림아파트가 있고요. 예, 보시면은 필로티 구조의 빌라고요. 주차 관리라든가 뭐 이런 상태는 되게 좋습니다. 외부 관리 상태도 좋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요건 해솔밸리고 지금 해당 물건이 예, 요 물건이죠. 예. 보시면은 지금 요거도 이제 대항력 포기 조건의 물건이고요. 명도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예. 여기서 조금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게 모아타운이기 때문에 이 대지권을 잘 보셔야 됩니다. 전형과 대지권을 잘 보셔야 되고요. 예.
지금 전세 2억 2,500에 임차권 설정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일전에 여러 번 소개해 드렸겠지만은 허그 물건은 항상 압류가 많이 걸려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리고 이 소유권 넘어간 거는 깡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2억 2,500에 3층과 4층이 이렇게 거래가 됐죠. 이게 분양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전세도 잠깐 볼게요. 전세도 보시면은 과거 전세가는 지금 찍혀 있지 않는데 전세가 2억 2,500입니다. 예. 그리고 매매도 지금 2억 2,500이죠. 예. 신축 빌라 동시 진행으로 진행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세를 보시면 제가 잠깐 공시가 열어드릴게요. 공시가가 지금 1억 4,200만 원 나오거든요. 1억 2천, 1억 4,200 나오는데 전세로 보신다면은 지금 1억 7,800까지, 여기 보시면 1억 7,800 있죠. 여기 현재 수준에서 놓을 수 있는 전세 가격이고요. 뭐 1, 200 정도는 뺄 수는 있죠. 예. 요 정도가 지금 현재 뭐 안심전세, LH, SH, 허그 청년 버팀목을 놓을 수 있는 금액이죠. 1억 7,600도 마찬가지고 1억 7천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23년도 초에 1억 9천, 1억 9,400 평수가 지금 해당 물건보다 적은데 왜 1억 9천, 1억 9,400 찍혀 있을까라고 의심하시거나 조금 의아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 물건은 이제 임대사업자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통상 공시지가의 126% 간단하게 생각하죠. 하지만은 임대사업자는 한 번 연장했을 때 150%까지 인정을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에 전세를 놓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매매 시세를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10평 이내로 해서 필터링을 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A구역, B구역, C구역에서 물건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사실 찍게 됐어요. 뭐냐면 지금 이 덕영펠리체라는 물건은 과거에도 경매가 나왔었고 허그 물건으로 경매가 나왔었고 입찰을 해서 낙찰받아 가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낙찰받아 가신 분들 중에 매매 사업자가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얼마에 낙찰받았는지 제가 역추적을 해보니까 상당히 세게 받으셨어요. 세게 받으셨고, 오늘 영상의 요지는 무조건 최저가로 받으셔야 된다는 게 요지입니다. 물론 높게 받으셨다라고 한다면 단기 매도는 포기하셔야 되고요. 예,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해당 물건지가 덕용팰리스에 나와 있죠. 지금 2억 4,500. 이게 최근에 나온 건데요. 이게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분의 물건이에요. 지금 2억 4,500이 적당한 시세가 아니거든요. 지금 현재 2억 1천만 원도 있고, 보시면 뭐 2억 4,500, 2억 4,500은 다 최근에 나온 물건이고요. 경매로 낙찰 받으신 분이 2억 4,500에 내놓으신 거죠. 예. 이 정도는 뭐 내놓는 건 자유죠. 거래가 안 될 뿐이죠. 왜 거래가 안 되냐면 지금 보시면은 뭐 이거는 이제 평수가 7.61평인데 3억 1천 되게 세게 내놓으셨죠. 이런 물건들이 좀 있어요. 보시면 2억 6천, 2억 9천, 뭐 다 열어볼 수는 없지만 뭐 1억 8천도 있죠. 지금 이 서현 블루힐이라는 요 빌라 있죠. 이것도 경매 허그 물건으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이 물건 또한 지금 1억 8천이잖아요. 예, 10평 이내인데. 예. 평수도 이 덕용팰리스보다 이 서현 블루힐이요, 평수도 좀 더 크고 대지권도 좀 더 커요. 예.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뭐 2억 4,500, 뭐 2억 9천, 3억, 뭐 4억 자기가 원하는 데 많이 놀 수는 있어요. 근데 정확한 시세를 보시고 가셔야 되는데, 모아타운 선정됐다라고 해서 물론 이제 프리미엄 피가 붙긴 하지만은 매매가 그렇게 자주 되지는 않아요. 현재 시점에서는요. 과거에 선정 이후에는 좀 이제 많이 매매가 됐었는데 지금 이미 뭐 언론에 노출된 것도 많고 피가 많이 붙어 있다는 것도 알아요. 근데 이 투자자들은요, 이제 실제 실거주도 있겠지만 물론 일부 이 거의 투자자들이 사시는 거거든요. 이 가격이 안 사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저희가 이 광고에 안 올렸지만은 이 모아타운 A구역, B구역에 선정된 지역이에요. 투룸 사이즈 뭐 준신축급에 뭐 17년도 이상급 되는 빌라들이요. 뭐 1억 8천, 9천, 2억짜리도 되게 많거든요. 뭐 2억 1, 2억 1, 2천짜리도 있고요. 근데 이게 평균적인 거래 물량인데 너무 고가에 나오는 이 데이터를 보고서 아, 이 정도는 내가 매물을 내놓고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이다 이거죠. 뭐 이렇게 2억 6천에 내놓을 수는 있어요. 팔리지가 않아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진짜 뭐 시세도 모르고 진짜 뭐 호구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살 수는 있겠지만 투자자들이 이것저것 다 따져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안 팔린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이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무조건 최저가로 들어가셔야 되는 게 정답이에요. 물론 조금 세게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세게 들어갔다면 단기 매매는 포기하셔야 돼요. 예. 그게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고, 실질적으로 이 모아타운 선정 지역에 싸게 나온 매물들이 많다라는 게 오늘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고가로 절대 받으시면 안 되고, 그리고 그렇게 팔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적정 시세는요 2억 초반 생각하시면 돼요. 예.
물론 이제 뭐 2억 중후반으로 좀 세게 나온 데는 평수도 크고 지분도 되게 큰 물건 같은 그렇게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금 투룸 사이즈에 뭐 5평, 뭐 4.9평 대지권 이런 것들이 실제로 매매로 팔리기는 어려워요. 왜냐면은 모아타운이지 않습니까? 모아타운은 재개발인데 재개발을 뭐 보겠습니까? 당연히 대지 지분 따지거든요. 이거를 망각하시고 뭐 어느 정도 좀 뭐 내가 64%까지 떨어져 가지고 뭐 75%, 뭐 70%대 받아가지고 이걸 단기 매매해야지, 절대 안 돼요, 사실은요. 예. 오늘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이번 입찰하실 때 이 부분을 조금 유념하셔가지고 입찰하시면 됩니다. 최저가 입찰하셔가지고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그 지금 급매로 나온 싼 물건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거에 실망하지 마시고 최저가 라인에 설정하셔가지고 입찰하셔가지고 낙찰되시면 좋은 거고요. 떨어졌다 하더라도 절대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지금 12월 12일이니까 다음 주 입찰인데요. 입찰 전에 최근에 이렇게 좀 고가 입찰하셔가지고 단기 매매 하시겠다고 찾아오신 분이 너무 많은데, 아유, 이거는 좀 안 됩니다. 예. 지금 여기 고가로 이렇게 막 2억 중후반에 뭐 올려놓은 물건들이요, 매물 접수만 받아서 사실 올려놓은 거예요. 사실 팔리지가 않아요. 예. 그 부분 좀 참고하시고 이번 그 입찰 때 잘 입찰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